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팔칠이라고 합니다. 오늘 할 게임 알트에프포 투. 최근에 했는데 왜 또 하냐고요? 제 맘이에요. 는 장난이고 그땐 데모 버전이었고 이번엔 정식 출시를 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아직도 버그가 개많아요. 어? 무임! 아, 스토리가 생겼어? 미친. 자, 비둘 닭이 있었고요. 닭 목에 왕관이 껴있습니다. 하지만 사람 손가락이 딱 들어와서 닭을 낚아채. 난 왕이다. 넌 닭이다. <laughs> 뭔, 뭔 개소리죠? 아, 왕관을 들고 튄 것 같아요. 자기네들 이제 동네로 옵니다. 상당히 지친 모습으로 돌아온 닭. 이제 잘라고 했는데 갑자기 어떤 한 기사가 찾아옵니다. 난 왕이다. 상당히 착각을 하고 있죠. 어? 신발. 어, 장사하러 왔다. 아, 나 딱 지금 오십칠 골드 있네. 한번 사볼까? 무슨 효과 같은 거 있나? 아이템. 초특가 수입구두. 유행하는 색깔이 아니라서 판매가 되지 않아 섬광의 날개, 황금 비행, 왕도 못 신는 신발 등 계속해서 이름을 바꾸는 전략을. 아씨, 사기당했다. 더블 점프 된다고? 음, 아니야. 흐! 아! 저 갈 때 지금이죠. 가고 바로 피 지금 딱 저. 그 다음에 그냥 여유롭게. 여, 아우, 여유롭게 제발. 내 쪽으로 올 때 뛰어보자. 지금. 망했다. 오, 살았다. 여긴가? 좋고. <laughs> 쟤 뭐야? 아, 뭔 고라니 있어. 어어어어어 어, 어. 닭으로 어떻게 못하나? 닭. 그냥 타이밍 맞춰서 지금. 그치. 그치. 어어. 경찰차 뭐죠? 나 바로 올라갔으면은 지금 로드킬 당한 거 아님? 바로 여거죠? 어디 어디로? 어? 아! 어, 어! 아, 길이 어디야? 뭐야? 안 멈추고 풍차까지. 여기서 그럼 안 멈추고 갈게요. 대신 저 고라니 존은 봐줘야 됩니다. 아, 갑니다. 바로 풍차까지, 풍차까지. 짜! 아, 이거 멈추지 않았어요. 야! 계속 탭댄스 추고 있습니다. 이거 멈춘 거 아니에요? 좋아. 그 풍차가 어딜 말하는 거야? 밟고 찌야. 아, 아, 잠깐만요. 아, 입밴 당했어요. 잠깐만. 자, 일 트 실패. 바로 이 트. 아, 미친. 아, 이 트 날림. 아씨. 아! 자, <laughs> 삼 트. 지금. 아, 지랄하지 마! 아, 지랄마. 아, 심상치 않은데요? 심상치 않네. 아, 아, 낑.
여기서 이거 밟고 가면 바로 갈 수 있을지도? 오, 야! 됐다! 아, 이거네! 잠깐만! 어, 잠깐만! 나이스! 아유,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고맙습니다. 싹. 찐밥들 바로 처리. 어? 아, 뭐야? 아, 나 똥질인 줄. 해바라기였네. 지켜보니 점프 좀 하는 것 같더군. 이 구역의 점프왕은 나야. 아, 경쟁이다. 순간이동했는데요? 아, 잠깐만. 여, 이쪽으로 가야... 아, 이거... 잠깐, 잠깐. 지금! 됐다! 된 게 아닌가? 원래 여기로 <laughs> 들어갔어야 되나? 뭐 살았으면 됐지 뭐. 여기 타이밍이 꼬다리에서 지금이야. 완벽하죠? 어? 나이스 게이드. 방방 타고 어디로 가는 거임? 어, 방방 높이가 어, 절로 가는 건가? 저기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와! 어? 뭐라고 써져 있는 거죠? 먼저 간다 등신아? 길이 어떻게 되는 거임? 여기로 가서 코끼리를 타야 되나? 딱! 자, 길이 헷갈립니다. 아, 진짜. 야, 이거 안 되겠다. 세이브 박아야겠다. 이거 무섭다. 어, 무서워요. 이거 세이브 박아야 돼, 이거. 짠. 세이브 받고 죽게 생겼어. 하나, 둘, 셋. <laughs> 아씨. <laughs> 아, 세이브 잘 박았다. 아, 안 박았으면 후회할 뻔. 점프? 아, 봐봐, 이거 바로 가도 이거 그냥 대가리 바로 골절사함. 뭐 어떡하는 거임? 바로. 아, 이렇게 가면 되네. 아, 진짜 너무 일차원적인 사고 방식으로 게임을 했다. 개 미친 게임. 아, 제발 설마. 아! 말도 안 돼! Hole in one. 아, 안 되겠다. 세이브. 싹!
아, 왜 이러는 거야 진짜로. 할 수 있어요. 할 수는 있겠는데 오늘 머리카락 한 사백 개 빠지겠다 진심. 아, 개 미친 게임. 히압! 여기서 자, 방패 싹! 그치. 점프 나이스! 아이템을 이렇게 써야 돼요. 자, 진짜 이제 뭐야 이거 씨! 존나 무서워! 미친 미친 컨트롤 가자. 미친 컨트롤, 미친 컨트롤 제발 가자! 가자! 어, 씨, 이거 왜 이래 앵글! 앵글! 야! 오! 오! 아! 아, 점프가 돼요? 아니, 그냥 자전거니까 좌우 방향 컨트롤만 하면 될 줄 알았지. 중간에 장애물 모임. 자, 핫! 점프 연습 먼저 한번 한다. 말소리가 나, 씨발. <laughs> 무서워. 자, 갑시다. 자, 자, 점프! 점프! 점프 눌렀잖아! 간다. 간다, 진짜. 아, 나 잠깐만, 세이브 안 봐! 세이브. <laughs> 망했다! <laughs> 못 내려! <laughs> 좆됐다. <laughs> 씨. 자, 원트에 넘을 시 만원? 오케이. 근데 솔직히 불가능할 것 같긴. 종횡무진! 네, 이제 여기까지는 그래도 금방. 첫! 자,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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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존나 돌아, 존나 돌아, 존나 돌아. 야, 나이스. 야, 좋아. 야, 야, 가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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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하, 미친, 이거 뭐야? 어, 잠깐만. 뭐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간다. 간다! 야! 오, 오, 진짜! 오, 오.
와, 와, 진짜 위험했다. 아, 아, 아 미친, 아, 야, 야, 야! 아, 뒤통수 갈기는 건 에바죠. 아, 진짜 놀랐잖아. 됐다, 됐다, 됐다. 아, 몰라, 총행무진. 아! 제발, 아, 그만! 아! 자, 재밌었습니다. 정말 재밌는 알트에프포투 삭제해야지. 딱 하나만 말할게요. 정식 출시했으니까 버그 좀 고쳐주세요, 제작자님. 영상에서는 편집됐지만 저 벽에만 다섯 번 낑겼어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